안녕하세요, 물까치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로커암 커버 가스켓을 교체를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로커암 커버 가스켓은 로커암 커버라고 불리는 부품하고 엔진 헤드라고 불리는 부품 사이 중간에 있는 가스켓이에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보이진 않을 테지만 이쪽에 지금 누유가 되고 있어서 이거 가스켓을 교체를 해볼 거예요. 이거를 빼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점화 코일이 지금 막혀 있죠. 그래서 이 점화 코일도 분해를 할 거예요. 점화 코일은 다 분해했습니다. 지금 이게 커넥터 때문에 분해하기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안쪽에 브라켓이 잡혀 있네요. 요거를 한번 풀면은 네, 이렇게 점화 코일 배선이 탈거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로커암 커버를 탈거를 해볼 거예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로커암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탈거를 해볼게요. 네, 볼트를 다 풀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로커암 커버하고 연결되어 있는 요 에어 호스들, 요거를 분해를 할게요. 네, 그럼 완전히 분해가 되었습니다. 이 로커암 커버를 이제 빼보겠습니다. 커버가 잘 안 빠질 때는 요 틈새가 있을 거예요. 일자 드라이버로 넣어가지고서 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분해가 되었습니다. 이제 로커암 커버를 뺐으니까 이거를 정리를 해야겠죠? 네, 가스켓을 다 뺐습니다. 얼마나 열이 받았으면은 고무가 다 부서지네요. 이제 새 걸로 교체를 해볼게요. 가스켓 품번은 이렇게 됩니다. 안에 내용물 확인했을 때는 플러그 쪽 가스켓하고 바깥쪽 가스켓이 같이 있어요. 그럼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해볼게요. 네, 가스켓을 새로 끼웠습니다. 이제 조립을 시작할게요. 로커암 커버 조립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라고 하죠. 이제 원상복구를 시킬게요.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입니다. 다음에 또 보러 와주세요.